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그러한 프리미엄 객실들을 활용해서 새로운 멤버십을 모으고 그런 프리미엄 멤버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NFT는 미래 50년, 100년을 준비하는 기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 오빌리 네스트가 첫 번째, 과거에 저희가 첫 번째 콘도를 시작을 굉장히 어렵게 한 것처럼 그 시작일 수 있고요. 그 이후에 계속해서 확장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저희가 이번 뭐 유틸리티 중심에 이걸 벗어나서 조금 더 새로운 즐기는 문화, 그리고 행복의 문화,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뭐 껴맞추기 이런 게 아니라 좀 진심으로 좀 준비한 느낌이네요. 용평리조트가 직접 운영하는 그 NFT 프로젝트가 출시된다고 들었는데, 용평리조트 하면은 인프라에 대한 기대가 아무래도 되거든요.
예.
어떤 프로젝트인지 사실 좀 많이 궁금합니다.
뭐 저희는 1973년에 정말 강원도에 어떻게 보면 불모지라는 곳에 스키장을 처음 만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시작을 했고 올해가 딱 창립 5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사업들, 신사업들을 구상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사실 저희가 외부에서 50주년이나 된 그런 좀 늙은 회사 아닌가? 뭐 이런 사람들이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 정말 어떻게 보면 지금의 제일 핫한 IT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블록체인을 활용을 해서 저희의 기존 멤버십들을 어떤 디지털 멤버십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고민을 했고요. 그 첫 시발점이 이번에 오빌리 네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특징적으로 오빌리네스트가 50주년 기념 NFT이면서 또 PFP NFT라고도 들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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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PFP로 결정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PFP는 사실 저희가 회원권을 보면은 다 회원권에 본인들의 얼굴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사실 이것도 디지털 멤버십인데, 거기에 디지털 멤버십은 잘 아시겠지만 이제 굉장히 거래가 용이하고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자기 얼굴을 바꿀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상징적인 이름의 어떤 PFP를 만들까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 고민하는 과정에서 사실 기존의 어떤 generative art가 굉장히 좀 일부 획일적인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데, 저희는 좀 더 특색 있게 우리의 어떤 아이덴티티를 한번 살려보자 라는 의미에서 발왕산의 수리부엉이를 10,000개를 만들기로 했어요. 근데 사실 인간이 10,000개의 수리부엉이를 그리는 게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카카오 브레인의 칼로라고 하는 AI 화가와 같이 협력을 해서 10,000개의 그 수리부엉이를 만들었습니다.
카카오브레인 AI 기술을 활용한 PFP 디자인이 나왔다.
예, 예. 예, 예.
그럼 이제 일단 지금 느껴지는 거는 멤버십 NFT라는 게 이제 강한 느낌이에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용평 리조트이다 보니까 실물 혜택이 많이 돋보이는 그 프로젝트라고 보여지는데, 또 어떤 실물 혜택이 좀 있을까요?
뭐 가장 중요한 실물 혜택은 저희 이름 프로젝트 이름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네스트입니다. 둥지인데요. 둥지는 뭐 동물에게는 하나의 둥지이지만 인간에게는 어떻게 보면 이제 자기 자신이 머무는 그런 곳이고, 사실 놀러 갔을 때 그런 곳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또 저희가 그런 사업을 가장 크게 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그러한 프리미엄 객실들을 활용해서 새로운 멤버십을 모으고 그 객실을 기존의 회원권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드리는 그런 프리미엄 멤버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평리조트 50주년이나 된 기업이고 상장사이기도 하고 워낙 유명하잖아요.
예.
그래서 기존에 용평리조트를 찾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관심이 갈 만한 NFT 프로젝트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NFT에 도전하신 계기가 좀 궁금하거든요.
사실 저희는 실물 그 회원권의 경우는 좀 다른 게 실제로 콘도를 분양받아서 어떤 지분, 등기를 하는 그런 회원권이 있고요.
네.
또 하나는 회원 입회금을 납부해서 이 입회금 기간 동안에 회원의 자격을 얻어서 골프나 콘도를 이용하는 고객들이 있는데, 사실 이번에 그 디지털 멤버십, 저희는 이제 NFT라고 하는 디지털 멤버십 이 회원권은 조금 더 젊은 우리 MZ 세대들, 특히 30, 40대 이런 사람들이 회원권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사실 조금 체험할 수 있고, 사실 그거하고 실질적인 어떤 법적 기능이나 이런 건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실제 입회금이라는 큰 돈을 내거나 아니면 지분이라고 하는 자산을 자기가 취득하는 건데 그런 기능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회원권이 순수하게 갖고 있는 객실을 내가 우선 예약해서 쓸 수 있는 권리나, 또 하나는 이렇게 저희가 실물 유틸리티를 연간 몇 회 특정하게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기존 회원보다도 조금 더 젊은 사람들이 쓰기에는 활발하게 쓰기에는 더 좋은 상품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MZ세대 또 특징이 그래서 이게 나한테 얼마나 큰 가치가 있나, 또 그리고 이제 기존의 실물 회원권을 사용하시는 분들하고 어떤 또 특별한 가치가 있나, 이 점이 가장 큰 포커싱일 것 같아요.
예.
가장 큰 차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아까 전에 그런 좀 법적인 차이가 있고요. 그런 그 법적인 차이 외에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더 핫하고 잘만 활용을 한다면 내가 마치 수천만 원, 수억 원짜리 회원권을 갖고 있는 것처럼 느낌을 받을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에게는 사실 기존의 회원분들 굉장히 고마우신 분들이죠. 50년 동안 용평이 여기까지 있게 해준 원동력이었고, 다만 요즘에 최근에 젊은 사람들이 잘 아시겠지만 뭐 다양하게 물건을 사기보다도 공유해서 나눠 쓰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기능을 담고 있는 회원권들을 만들었고, 사실 사용 자체에 대해서는 기존에 뭐 전화로 예약을 한다거나 이런 거에서 벗어나서 NFT를 활용해서 훨씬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담고 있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이제 좀 실물 혜택에 대한 얘기를 나눠볼게요.
예.
rarity가 5개가 있다고 들었어요.
예.
공통 혜택이 어떤 게 있나요?
공통 혜택은 지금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네스트 우선 예약권이고요. 이게 기존의 실물 회원권과 같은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만 좀 다른 거는 기존의 회원권들은 특정한 콘도가 정해져 있고 또 그 개수가 명확하게 있지만 사실 이거는 저희가 일부 현재 지금 제공되고 있는 그런 객실의 하나지만 앞으로 저희의 계획은 이 객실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겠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부분들 일단은 그게 가장 큰 공통 혜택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 계속해서 분양 사업을 하고 있고 특히 저희는 내년 내후년에 강릉의 대규모 프리미엄 콘도를 개발하는 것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 네스트 회원들은 일정 부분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그 두 부분이 공통적인 혜택입니다.
용평리조트 NFT라고만 느껴졌는데 그 용평리조트 외에도 뭐 추가적으로 특별 객실 예약 혜택이 있는 곳이 또 3개 더 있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충남 보령시의 무창포에 저희 콘도가 있습니다. 비치팰리스 콘도가 있고 해양형 콘도이고 이 객실의 일부를 저희가 네스트 회원들에게 이용할 수 있도록 그런 예약 기능을 갖추고 있고요. 또 저희 그룹 계열사인 고성에 있는 파인리지 리조트, 여수의 디오션 리조트, 요 콘도들과 현재 제휴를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콘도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NFT holder 분들이 빌리언즈라고 불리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 특별 객실 예약 혜택이 4곳이 있고, 아니, 그게 공통 혜택이네요.
현재는 네 곳입니다. 예. 예.
기존의 NFT 프로젝트들 중에서는 이제 앞으로 어떤 로드맵이 이러이러합니다 라고 하는 약간 기대 심리로 구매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용평 리조트는 아무래도 실물 혜택이 이미 인프라가 있으니까 그것을 이용한다라는 개념이 더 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레저를 즐기거나 스키어들, 그리고 뭐 등산객들, 이런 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질 것 같은데요. 대표적으로 어떤 실물 혜택들이 있나요?
현재 그 최하 등급, 가장 아래 등급으로 실물 혜택은 유틸리티에서 보신 것처럼 저희가 리프트, 케이블카, 그리고 워터파크 이걸 기본적으로 갖고 있고요.
네.
저희가 앞으로 추가적으로는 저희는 이제 각 바다에도 해양에도 리조트가 있기 때문에 저희 이제 뭐 요트를 타거나 아니면 승마를 즐기거나 하이킹을 가거나 또 저희가 지금 해외 많은 스키장들과 업무 제휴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활용해서 뭐 해외 스키 여행이나 다른 다양한 여행 상품들을 준비하고 있고요. 또 이런 부분들이 빌리언즈에게 특별한 혜택이 될 수 있도록 상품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사계절 즐길 수 있는 이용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 NFT 홀더들한테 또 특별한 선물을 또 준비했다고 들었는데 어떤 선물을 준비하셨나요?
예. 최초에 그 NFT를 구매하시는 분들께 2년 기간 동안에 저희 해당 콘도를 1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콘도 이용권을 드리기로 했고요. 또 추가적인 두 번째 선물은 저희가 이번 주에 오픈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오픈, 언제 오픈하시?
예. 예.
어떤 거 혹시 오픈?
이거 유도 질문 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혹시 Metaverse Forum만 제가 살짝 알려드리면 뭐 좋아요, 구독에 많은 도움이 될까요?
네. 아, 너무, 너무 감사드리죠.
<laughs> 뭐 지금 제일 스키장으로서 제일 좋은 시즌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스키장에 와 계시고요. 우리 특히 NFT를 구매하시는 빌리언즈를 위해서 구매하셨을 때 저희가 10일 동안 스키장을 매일 리프트를 이용하시니까 스키를 타실 수 있는, 예.
네. 10일 동안 매일이요? 오.
지금 저희 그 가격이 주간권 기준으로 84,000원입니다.
리프트권이? 네.
예, 그걸 이제 10번
80만 원이네요. 대충 계산해서 8, 90만 원 정도.
뭐 <laughs> 할인을 안 받으시면 그 정도 되겠지만 조금 할인 받으셔도 제 생각에는 저희 처음 구매하는 가격은 뽑으시지 않을까.
네. 그 특별 혜택 선물 중에 하나만 해도 두 번째 선물만으로도 그렇네요.
그게 두 번째, 예, 선물입니다. 예.
지금 콘도도 이용할 수 있고 2년 중에 한 번만 가능한 거죠.
2년 기간 동안에 한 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저도 여행을 되게 즐겨 가는데 그 이름 있는 리조트들은 성수기에 주말에 예약하는 건 사실 회원권이 없으면은 거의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특별 객실 예약, 특별 객실 어느 정도 특별한 객실인 거예요? 가늠이 안 되네.
저희가 그 객실 중에 분양을 하지 않은 객실들이 있습니다. 아주 일부 분양하지 않은 객실들이 있고, 그런 객실을 활용을 할 거고, 또 뭐 저희 아까 전에 계열사하고 특별한 제휴를 맺어서 그런 부분들을 더 확장하고, 또 중장기적으로는 저희가 신규로 분양을 하는 객실에서 그런 부분들을 구성하는 것도 저희가 고려를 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또 가까운 시기에는 뭐 잘 아시겠지만 최근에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형태의 뭐 펜션이다, 풀빌라다 이런 그 개인들이 운영하는 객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객실들하고 저희가 제휴를 맺으면서 그 부분을 또 확장하는 방법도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기업에서 NFT 시장에 들어오면서 사실은 이거 그냥 한번 팔고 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네.
이제 기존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제 앞으로 NFT가 어떻게 될지 이제 뭐 좀 불투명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근데 용평이라는 이름을 걸고 직접 운영하면서 특별한 객실까지 그냥 약간 뭐 껴맞추기 이런 게 아니라 좀 진심으로 좀 준비한 느낌이네요.
예, 맞습니다. 뭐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50년 동안 이렇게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건 고객과의 약속을 저희가 계속해서 지켜나가면서, 특히 저희가 새롭게 분양 사업을 할 때마다 저희는 콘도 분양 사업들을 계속 해왔는데, 이런 부분들을 고객들이 믿어주고 저희가 그런 부분이 성공적으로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규모를 확장하면서 할 수 있었고요.
네.
NFT는 저는 앞으로의 미래 50년, 100년을 준비하는 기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기술들을 저희가 지금은 단순한 디지털 멤버십으로 활용을 하지만 또 그 이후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개발 사업에도 그 부분들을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오빌리네스트가 어떻게 보면 첫 번째, 과거에 저희가 첫 번째 콘도를 시작을 굉장히 어렵게 한 것처럼 그 시작일 수 있고요. 그 이후에 계속해서 확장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지금이야 뭐 스키 타시는 분들 많긴 한데 50년 전에는 진짜 약간 불모지에 하는 느낌이었겠어요.
그럼 옛날에 뭐 그런 얘기 들었는데요.
네.
스키장에 오셔서 그 서울 가실 때 차에 눈을 치우지 않고 가신대요. 스키장 갔다 왔다는 거 얘기해 주려고. <laughs> 예, 예.
옛날에는 맞아. 그럴 수도 있겠다. 왜 눈이 있어? 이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예.
그래서 요번에 1만 개의 PFP NFT잖아요. 그 중에 1000개는 사전 판매를 스키장에 오시는 분들과 용평리조트 기존 회원분들에게 사전 판매를 한다고 들었어요.
예, 예.
이것도 또 약간 좀 진정성이 느껴지는 대목인 것 같네요.
뭐 잘 아시겠지만 뭐 국내 이런 경우는 아직 없었다고 보고 있고요. 아주 일부 소량으로 그런 게 있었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회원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연세가 좀 있으시고 특히 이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게 가장 어려운 게 그 안으로 들어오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네.
여러 가지 인증을 해야 되는 절차들이나 이런 것들이 복잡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으시는데 저희가 여러 가지 연구 끝에 콜드 체인이라는 걸 활용을 해서 진입장벽을 굉장히 낮추고 어떻게 보면 NFT를 금방 내 손 안에 쥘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한번 찾았고요.
네.
올 겨울에 스키장에 손님들이 많이 오시는데 그 기간 동안에 현장에서 그런 부분들을 잘 설명을 하면서 고객들에게 NFT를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용평 리조트에 갔는데, 스키 타러 갔는데, 뭐 NFT, 오빌리네스트, 이게 입간판 같은 걸로 보면서 사전 판매를 하는 걸 볼 수 있겠네요.
예. 예. 저희 전용 라운지가 현재 준비되고 있습니다.
좀 진심이 느껴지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예.
아까 전 카카오 브레인과 함께 한다고 들었는데, 그러면은 클레이튼 체인으로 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카카오를 쓰고 있고 카카오톡을 쓰고 있고 클립 지갑을 쓰고 있는데, 그러면은 그거랑도 좀 연관이 돼 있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현재 그라운드 X하고 그리드 얼라이언스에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드 얼라이언스에 있는 많은 기업들과 지금 협업을 통해서 좋은 관계를 맺고 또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런 콜드 체인도 그런 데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만들어낸 거고요. 뭐 마케팅, 판매 전 부분에 대해서 같이 그 다양한 연구 활동을 하면서 조금 더 국내에서 NFT가 제대로 자리를 잡고 성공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rarity 중에서 아주 그 희소한 rarity가 있잖아요.
예, 예.
그 최상위 등급에는 어떤 혜택들이 있나요?
Royal Suite하고 Presidential Suite가 사실 같은 등급인데요.
네.
하나는 스키에 조금 더 중심이 돼 있고 하나는 골프에 중심이 돼 있습니다. 저희 리조트가 스키 골프를 다 즐길 수 있는 것처럼 두 개가 서로가 이제 누가 더 높으냐가 아니라 성격이 좀 다른 그런 rarity를 갖고 있고요. Royal Suite 같은 경우는 시즌권, 스키 시즌권, 매년 스키 시즌권과 워터파크 시즌권, 그리고 케이블카 시즌권, 그리고 저희 프리미엄 콘도를 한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혜택, 예, 프리미엄 콘도.
프리미엄 콘도.
그리고 Presidential Suite의 경우는 자꾸 이게 말이 <laughs> 네, 그 경우는 골프를 36홀을 즐길 수 있는 그런 혜택과 또 워터파크, 그리고 거기에는 이제 겨울께 빠졌기 때문에 리프트를 3회 이용할 수 있는 권리, 그 다음에 그 케이블카 이용권, 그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발음 좋아요. <laughs> 네. 그 실물 혜택이 워낙 좋으니까 구매하자마자 멘징할 수 있는 느낌이 좀 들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좀 직관적으로, 요즘에 MZ세대들은 좀 직관적인 거 좋아하니까 실물 혜택 기준해서 원화 가치랑 약간 환산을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좀 가치가 있을지 좀 궁금하거든요.
지금 사용하는 유틸리티로만 본다면 사실 뭐 아마 다들 계산을 해보셨겠지만 저희 판매가하고 비슷하거나 특히 저희가 이번에 제공해드리는 그 객실 무료 이용권, 그거라면 아마 거의 조금 더 올라가는, 이용 가치가 조금 더 올라가는 수준일 텐데요.
네.
사실 다들 계산하실 때 계산 안 하시는 게 하나 있어요.
네.
네스트 우선 예약권은 계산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참 감이 안 와요, 약간.
그래서 사실은 일종의 회원권인데 아마 다들 이거는 어떻게 계산하지?
네.
다 궁금하실 것 같은데, 그러면은 지금의 그와 유사한 회원권이 얼마일까? 그걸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회원권의 가치가 뭐 어떤 시기, 언제 개발했는지, 어떻게 이용하는지 형태, 규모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수백만 원에서 지금 현재 저희도 수십억 원의 그런 회원권을 가진 콘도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저희와 비교하지 않더라도 일부 시장에서 판매되고 있는 연간 한 30일 정도 객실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회원권의 경우에 약 한 3, 4천만 원에서 막 5천만 원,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사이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뭐 그거와 비교해 보시면 아, 이 오빌리네스트가 어느 정도의 앞으로의 가치를 가질 수 있겠구나 라고 충분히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조금 다른 건 그 부분들은 어떤 일정의 회원금, 입회금을 납입을 하고 나중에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거래 거에 반해서 저희는 이제 그런 구조는 아니고, 다만 또 이와 유사하게 서울에 있는 호텔 회원권 같은 경우는 일회성입니다.
네.
1년에 회비를 납부하고 사용하면 끝인데, 그거와 비교했을 때도 저희가 훨씬 더 좋은 혜택으로 혜택을 보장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유틸리티 플러스 이제 특별 예약 그 할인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좀 큰 가치가 있는 건데, 그게 이제 직관적으로 이제 계산이 쉽진 않으니까 그러면은 많이 예약을 하고 많이 쓸 사람일수록 좋은 혜택이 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본인이 그걸 혜택을 다 받아간다고.
많이 멘징을 한다 이런 느낌이네요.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쵸. 이제 회원가 할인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리고 저희는 사실 그렇게 많은 우리 오빌리네스트 회원들이 그걸 사용해주고 어떻게 보면 사용 빈도가 되게 높아서 어떻게 보면 회원들한테 컴플레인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 네.
나 좀 더 사고 싶은데, 더 이용하고 싶은데 객실이 모자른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얼마든지 그 부분들을 확장하면서 사실 회사와 어떻게 보면 회원들이 같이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 특별 예약을 할 수 있는 혜택이 있는 건데 몇 번까지 가능한가요?
모든 오빌리네스트 회원들, 그러니까 빌리언즈들은 한 달에 우선적으로 선 예약은 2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선 예약을, 한 달 동안치를 선 예약을 하고요. 일주일 이후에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객실이 배정이 됩니다. 그럼 아직 객실이 배정되지 않은 객실들에 한해서는 또 나머지 회원들이 선착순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NFT 회원권이 어쨌든 그 기존의 실물 회원권도 뭐 연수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 유효 기간이라는 게 있는데 이번에 오빌리네스트 NFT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유효 기간을 생각하면 될까요?
예, 예. 저희는 계약 이용 약관에 그 기간을 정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다만 일단은 최소 2년 이상은 저희가 이 혜택을 보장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50주년의 특별한 기념 이벤트인데 저희가 정말 2년만 하겠습니까? 또 앞으로 100년을 보고 준비하는 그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기간 운영을 할 예정이고, 단순히 지금의 혜택을 넘어서서 더 추가적인 많은 혜택을 우리 빌리언즈들이 받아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제 생각으로서는 그 기업이다 보니까 뭐 일단은 2년은 보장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앞으로 좀 더 잘 갖고 나갈 거다 이런 느낌으로 들리긴 하는데, 나중에 뭐 시즌 2라든지 뭐 시즌 3라든지 NFT가 추가적으로 뭐 발행될 계획은 혹시 아직은 없으신가요?
예, 예. 일단은 같은 NFT는 발행할 계획은 갖지 않고 있고요.
네.
저희는 개발 사업을 하는 그런 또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개발 사업에 NFT 기술을 활용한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저희가 도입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지금의 오빌리네스트가 단순하게 유틸리티 중심의 이러한 그 사용 가치에 중점을 뒀다면 앞으로의 개발 사업에 들어가는 그런 그 저희 NFT 기술은 이거보다 훨씬 더 진보된 그런 기술을 가지고 저희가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용평리조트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실무자에게 들어보니까 사계절 유용한 회원권 멤버십이라는 생각도 좀 들고, 저도 좀 갖고 싶어지는데 활이 따는 방법이나 이제 오지 지금 민팅 정보가 좀 궁금하거든요.
예. 예, 예. 지금 많은 저희 이벤트들을 하고 있고요.
네.
특히 저희 오빌리네스트 디스코드에 들어오시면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오지와 활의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민팅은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으세요?
현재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1월 20일부터 29일까지 현장에서 사전 판매를 계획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2월 2일 날 오지 활의 민팅이 계획되어 있고 2월 3일 날 public minting을 하고요. 2월 13일 날 여러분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reveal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 reveal할 때 좋은 rarity를 가지신 분은 거의 뭐 약간 대박이겠는데요.
예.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reveal하는 기간 동안 기다리기가 너무 사람들이 뭐 그 빌리언즈들이 답답할 것 같아서 저희 스키장에 오셔서 스키 많이 타시라고 그 기간 동안 저희가 리프트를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네. 네. 음. 음. 아까 그 특별 선물 2.
예, 예.
아, 그렇군요. 보통은 로드맵이라고 하는데 journey map이라고 해서 앞으로의 또 계획이 또 화려하게 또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앞으로 어떻게 발전시킬 건지 좀 듣고 싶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희는 사실 뭐 다른 곳처럼 어떤 계획을 갖고 뭐 이렇게 이렇게 달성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굉장히 좋지만 사실 빌리언즈들과 정말 여정을 떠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단순하게 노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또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저희가 어떤 나눔의 정신을 갖는 그런 부분까지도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이러한 모든 계획들은 앞으로 향후 빌리언즈들에게 다 공표가 될 예정이고요. 단순하게 저희가 이번 뭐 유틸리티 중심에 이걸 벗어나서 조금 더 새로운 즐기는 문화, 그리고 행복의 문화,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홀더 파티 모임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던데, 보통 다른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어디 뭐 대관해야겠지만 용평 리조트는 우리 어디로 오세요 뭐 이런 것도 가능할까요?
예. 예. 저희가 지금 제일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너무 할 곳이 많아서 <laughs> 어디부터 할까?
아, 그래요? 네, 인프라가 워낙 좋아서.
뭐 예를 들어서 워터파크를 한 통째로, 저희가 지금 워터파크를 통째로 빌리언즈들과 같이 파티를 할 수도 있고요.
음. 어.
저희 대한민국에서 12번째 높은 발왕산 정상에 가면 저희 큰 건물이 있습니다.
음.
거기 드래곤 캐슬이라고 하는 그 건물에서 저희가 빌리언즈들만 야간에 올라가서 큰 파티를 할 수도 있고요.
어.
또 뭐 무창포 비체 팰리스에 가면은 야외 저희 수영장이 있습니다.
음.
거길 통째로 이용할 수도 있고요.
어.
저희가 사실 너무 많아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laughs>
기존의 회원분들이 좀 NFT 꼭 갖고 계셔야겠네요.
저희는 당연히 회원분들에게 더 좋은 조건으로 줄 수 있도록 현장에서 조금 더 우대해서 회원들을 판매하고요.
네. 네. 음. 음.
가장 먼저 선판매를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네.
회원분들이 이런 부분을 좀 더 그 혜택을 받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워낙 여행을 좋아하다 보니까 오랜만에 좀 갖고 싶은 NFT를 좀 소개받은 것 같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한 번은 그냥 50주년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NFT 기술에 대한 좀 진정성을 좀 갖고 있는 기업인 것 같아서 좀 더 관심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요번에 그 준비를 하면서 옛날 사진들을 막 찾아보고 있거든요. 50년 준비를 하면서. 그러면은 그 75년에 스키장이 처음 오픈했을 때 그 흑백 신문에 난 스크랩된 걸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음.
스키장을 오픈한다는.
그랜드 오프닝이라는 그런 글씨가 새긴 광고를 봤는데, 앞으로 50년 후에 이 NFT가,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실물 NFT가 아, 50년 전에 우리 선배들이 이렇게 만들었지.
또 향후 50년을 또 바라보면서.
예, 예, 맞습니다. 그런 부분들로 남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맞아, 한 75년 그 정도에는 오렌지족들만 <laughs> 갈 수 있었던 스키장인데, 지금은 워낙 대중화돼 있고 골프 워낙 많이 치다 보니까 레저에 관심 있는 분들, NFT에 관심 없었지만 이번에 좀 NFT에 더 관심을 갖게 되는 어떤 포인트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